자, XRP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XRP가 최근 며칠간 가파르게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는 조정을 마무리 짓고 천천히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자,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는 새벽 시간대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금리 인하가 사실상 확정적으로 발표가 나면서 대부분의 홀더분들께서 굉장히 크게 기대를 하셨던 걸로 아는데, 지금 막상 까보니까 생각보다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크게 밀려버리면서 오늘도 어때요? 이렇게 밑꼬리 크게 달리면서 순간적으로 빠졌다가 지금은 다시 회복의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제 나올 만한 호재도 다 나왔는데 올라가지 못하는 거 보면은 여기서 올라간 척만 하다가 그대로 밀려버리는 거 아닐지 좀 걱정스럽게 보시는 분들 일부 계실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제가 여러분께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우리가 지금 단계 겁을 먹고 도망갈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더 싸게 물량을 잡을 수 있는 매수의 기회가 왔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더 물량들을 추가로 잡아가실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왜 그렇게 판단하고 물량들을 잡아가야 되는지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어떤 포인트를 잡아가야 될지 매수 타점까지 제가 한 번에 말씀드리면서 이번 상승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지를 정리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가운데 이미 지금 XRP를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하시면서 요 좋아요 버튼까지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지금 차트 흐름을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누가 보더라도 하락은 마무리가 됐고 이제는 계속해서 저점 구간을 올라가면서 본격적인 반등을 준비하는 자리라는 것을 바로 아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에 이 조정을 마무리 지은 이 매물대 가격이 중요한데, 제가 차트 내에서 여러분들께 반복적으로 이 세 가지 매물대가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반등을 대비하는 과정에서는 반드시 매물대 근처 왔을 때의 물량들을 매집하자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차트를 조금만 더 크게 보시면은 이번 상승 과정에서 1차 파동 때 집중적으로 거래량이 터졌던 매물대가 그대로 여기 거래량 캔들로 체크가 되는데, 이때 만들어진 양봉 캔들의 종가와 시가를 그대로 연결하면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세력들의 평단 매물대가 그대로 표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번 조정 계속해서 빠지는 것처럼 보였지만은 결국에는 이 매물대 바닥 이탈하지 않고 정확하게 지지를 받아주면서 이제는 이 양봉 캔들의 매물대 상단까지 확실하게 돌파를 해준 모습이고요. 특히나 오늘 나온 조정은 이 매물대 다시 한번 바닥으로 받아주면서 다시 양봉 캔들을 만들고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깊다라고 여러분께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제 마지막으로 조정을 주고 이제는 다시 반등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렸기 때문에 저는 늦어도 이번 주 안으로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아직 매수세도 안 붙었는데 그냥 잡는 것은 조금 무모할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물량을 추가로 잡을 수 있는 하나의 기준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요 며칠 사이로 지금 거의 두 번 가까이 저항을 받은 포인트가 있어요. 보다시피 이날의 양봉 캔들, 그리고 최근 며칠 사이에 반복해서 저항을 맞았던 요 상단 매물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매물대를 돌파하는 게 지금 가장 중요한 핵심 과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양봉 캔들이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확실히 매물대까지 뚫고 올라가서 안착한다 했을 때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그런 역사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반드시 매물대를 돌파하는 것을 체크하고 물량들을 잡아갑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정확하게 가격이 얼마냐면은 그냥 찍어보시면 바로 나올 거예요. 지금 대략적으로 3,900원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오늘 이후로 다시 한번 3,820원에서 3,900원대까지 확실하게 상승 파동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에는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시점에서 주저하지 마시고 최대한 물량들을 잡아가시는 그런 전략들로 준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반복해서 XRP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당장 잡아갈 수 있는 중요한 타점들 나올 때마다 함께 타점들 제가 공유를 드리면서 지금 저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이러한 구간들 나올 때마다 물량들 매집해가면서 이번 상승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이번 조정을 이용해서 우리가 한 번 더 물량을 잡아가면서 확실한 반등 구간 나왔을 때 저랑 함께 동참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앞으로 영상들 꾸준하게 체크를 먼저 부탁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3947-8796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희 채널 이렇게 구독하시고 구독 메시지 보내주신 분들은 지금처럼 우리가 조정받는 가운데서도 가장 싸게 그리고 상승 나오는 포인트 공략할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 타점 전부 다 잡아드리면서 지금까지 함께 끌고 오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바빠서 영상들을 제대로 못 보시는 분들이 할지라도 쉽게 이번 상승 저랑 함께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이미 지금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바닥 매물대 내려왔을 때 반복적으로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사실상 이번 최저점을 공략하신 상황이고, 이제는 한 번 더 또 중요한 매물대 돌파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 돌파에 맞춰서 한 번 더 물량을 잡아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상 여러분들께 반복적으로 이제 조정은 끝났고 이번 하락 과정에서 거래량 터트리면서 대량의 물량들이 손절이 나갔고 그 물량들 전부 다 지금 세력들이 받아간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에 이 음봉의 끝자락까지 돌파 확실하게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에는 정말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정말 큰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고, 이때는 최근에 돌파를 못했던 4,800원도 확실하게 뛰어넘어서 우리가 궁극적으로는 7,000원부터 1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파동이 여기서부터 시작될 것이라고 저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더 올라가기 전에 미리 최대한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이번 상승 대비를 하시기를 바라겠고, 그리고 구체적으로 주가가 실제로 올라간다고 했을 때에는 지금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매물대가 사실은 여기보다는 더 위에 최근에 저항을 두 번 받았던 상단 매물대가 더 중요합니다. 지금 여기서 4,450원 가격에서 반복적으로 저항을 맞으면서 급락을 맞았기 때문에 이번 상승 과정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매물대 안에서는 굉장히 저항이 거셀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번 상승 과정에서 이 매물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미끄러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으로 다시 빠지게 되면은 아쉽지만 어때요? 우리가 이 가격 내에서는 최대한 비중들 줄여 나가시면서 매물대 돌파에 실패했기 때문에 다시 하단 매물대까지는 내려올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때는 다시 한번 팔았던 물량들은 하단 매물대에서 재매수를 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반전 포인트를 노릴 거니까 우리가 당분간 이렇게 박스권 내에서 상단과 하단을 노리는 박스권 매매를 준비하셔야 된다는 점, 우리가 이것만 좀 체크하시고 준비하시면은 사실상 이번 상승 우리가 좀 더 편안하게 물량들을 끌고 가시면서 수익으로 갈 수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이런 포인트 나왔을 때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전부 다 실시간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3947-8796 제 연락처로 구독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미리 한 통만 보내주시고요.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이번 상승 차트를 제대로 못 보시는 분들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실시간 안내 타점들 전부 다 말씀드리면서 끌고 갈 거기 때문에 쉽게 물량들 잡아서 끌고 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